야, 사람이 그 맵이 좁아서.
맵이 일부러 좁게 했는데 왜 못 죽이니?
아, 감사합니다.
야,
나 춤추면서 돌아다닐 거야.
Shrink?
응?
Shrink는 뭐야? Shrink?
Shrink? 무슨 표시?
사람이 작아.
그거 작아지는 거. 근데 피가 40대일 거야.
그
그래비션이 뭐야?
Gravision 그거, 음표 그거.
평생 그거대?
너 그거 막 그 무슨 원자력처럼 생겼지?
어,
그거 자리야 궁. 아까 너가 뭐 어쩌고저쩌고?
아, 돈, 바가 돈.
어 그래 저거.
I don't, 빠가 떠브 나스티.
야 근데 이게 더 못 찾는 게 맵이 작아가지고 다 nearby 뜨거든?
아, 렉 걸려 갑자기 왜 이래?
왜 렉이 걸려? lag 걸리진 않는데? lag 걸리는 사람. 어? 야 음표. <laughs> 음표 스킬도 못 썼는데.
야, 너무 너무 쉬웠다. 뭐야? 다 여기 있어?
아니 난 쏘고 가만히 있으려 했는데 너 왜 죽여?
너무했다.
음표 내가 안 죽였어.
네.
강규야.
아, 그래? 은표였어? 은표야 미안하다.
어! 찾았다. 나와 나와 나와. 뭐야 이거?
블랙샤크가 누구야?
오!
나.
야 저소통 죽.
웬 보라색 집 뒤에 있는데? 아씨, 다 보라색이잖아.
<laughs> 보라색 보라색.
여기 마당에 있는 집이야.
어?
에러가 있어.
다 해. <laughs>
에러가 엄청 많아.
아!
똑같다. <laughs> 야, 너무 너무 쉬운데? 야, 이게 존나 쉬운데?
개빨리 죽였는데 우리?
바가졌다가 죽었어.
개빨리 죽였는데? 우리 이제 우리가 숨는 거야?
야, 우리 두 명밖에 없어 팀?
어. 야 ragdoll 뭐야 이거 ragdoll.
바가 돈.
Ragdoll 뭐지 이거? 이거 능력 좀 다 알아놔야겠다. 이거 일단은 한 번씩 다 걸렸으니까 한 번씩 다 써보지 뭐.
왜 하필 난 또 변하는 게 되냐고. 드럼통으로 변했다고, 그 큰 걸로.
야, cloak가 뭐야? Cloak?
어? 무슨 모양 무슨 모양이야?
사람 한 명 서 있는 모양.
사람 하나 서 있는데 작아?
어?
작아? 사람이 작아 아니면 그냥 커?
어,
뭐라 말해야 되지?
그냥 일반인데?
사람이 그냥 서 있어?
어, 서 있어.
그래서 크기는 뭐야 동그라미보다 뭐라 말해야 되냐? 그 스킬 몰라.
동그라미보다 좀 작아.
작아? 그럼 너 작아지는 거야.
어. 아, 그래?
왜 지들끼리 싸우냐?
아!
<laughs>
야, 존나 무서워, 꺼져.
야야 존나 무서워. 건들지 마.
들지 마, 그런 거.
야, 능력도 못 쓰고 뒤졌다.
방귀 어떡해.
상관없어, 괜찮아. 뭐, 그럴 수도 있어.
여기 사람이 많아.
이제 담대해졌어, 이제.
야 나 그 노래 무섭다고 꺼 빨리. 어? 능력 한 개 더 쓸 수 있다. 스쿠두! 아 스도쿠.
그
Farewell, Dr. Freeman.
스도쿠!
낚였어!
어?
어, 끝났어.
아, 지금 음료수 먹고 있는데 뿜을 뻔했어.
나 꼈다고!
스도쿠!
이거 뭐야? 어,
뭐가? 야, 스킬 쓰는 거 알아? 야, 스킬 한 번 더 쓰는 법 알아냈어. 네 무기 있는 거 있잖아. 근데 무기가 안 보여. 그 무기창 바꾸면 갑자기 스킬 한 개 더 생기더라. 강규 알았지?
무기창 바꾸는 거 없는데?
뭐라고?
그러니까 너네들 무기가 없잖아. 근데 너네들 마우스 스크롤 돌리면 막 갑자기 무기 바꾸는 것처럼 보이잖아.
응.
그럼 스킬 바뀌어.
계속?
아니? 두 번? 두 번 바꿀 수 있나? 두 번 바꿀 수 있을걸? 자, 다 nearby거든. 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아, 야, 피 60, 야, 피 60, 야. 벌써부터 자살 쓰고 있네.
Incoming.
아, 짜증나. 벌써부터 피 60 됐어.
아, 저게 한 번에 안 죽는구나.
아, 아니야. 한 번에 죽어. 가까이 있으면. 내가 좀 뛰었잖아.
가까이 있지 않았어?
내가 좀 뛰었잖아.
그런가?
그래서 아까 <laughs> 태형이 한 번에 죽고.
나 근데 피가 별로 없었어.
그래?
피 한 60 있었나?
너 어디가? 너 어디가? 야, 야, 야. 딱대, 딱대, 딱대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멈춰. 아, 나 진짜, 씨.
뭐야, 뭔 소리야 이거.
은표 어디 갔지? 은표 어디 갔지?
아, 봤다.
은표 어디 갔지? 은표 <laughs> 어디 갔지?
<laughs> 바로 들었다.
은표 어디 갔지?
<laughs>
끝났다.
은표 소리 지르는 거야?
4라운드다.
야, 프레디 하자, 프레디.
미친놈아.
나 죽어, 임마.
너네도 그 고통을 맛봐야 돼.
프레디 하자, 프레디.
프레디 하자고?
프레디 하자.
5명에서? 너희들 다 보라색이야.
여기서 프레디에서 술래잡기 하자.
너희들 다 보라색이라고.
야, 안 바뀌는데 스킬?
맞아, 안 바뀌었어.
프레디인다.
패치하자.
프레디에서는 보라색으로 보인다 이거는 다. 아니 좀 닥쳐.
뭔 소리야 이거?
몰라 나도.
으아!
그러니까 그게 뭐야? 후! 내 스킬이다. 아 잠깐만. 아, 나 진짜 스킬 쓰고 바로 죽이냐? 당근 너 스킬 뭐야?
나?
응.
안 바뀌는데?
바뀌어.
아!
마우스 스크롤 막 돌려봐. 뭐야? 뭐 또 터지는 소리 들렸는데?
이거 왜 이렇게 안 나가냐, 이거?
<laughs> 야, 쟤 벅 뜯는다. 야, 제꼈어. 아, 이거 느리게 하는 거구나. 너 슈퍼하시구나. 야, 저 할아버지 왜 이렇게 세냐? 야, 저 할아버지 쩔어. 막 다 통과하고 다니네? 뭐야, 이 할아버지.
이거 아니잖아.
야, 너무 쉬운데, 이거? <laughs> 나 한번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야, 너무 쉬운 거 아니야, 이거?
얘들아, 뭐해? 강규 여기 있어. 뭐해, 저 새끼. <laughs>
<laughs> 야, 너네 어딨냐?
몰라.
아!
<laughs> 야, 이제
<laughs> 이거 진짜, 이거 개웃긴다.
미정이도 한 대 때리면 죽어.
강규 너 뭐야?
아, 뭐야, 비켜. 아, 진짜.
너무 잘하지 않냐?
야, 이럴 수가 이거 레전드인데?
개 잘하지?
이거 레전드?
존나 잘하지, 형.
갑자기 뜬금없이 레전드 됐거든, 이거?
<laughs> 은표 P40이야. 아무나 막 때리고 다녀.
강규 너 1, 2, 3, 4 아무거나 눌러봐. 1, 2, 3, 4.
여기 아니야, 야, 은표야, 은표야, 그거 아니야, 은표야, 그거 아니야.
어, 그래. 너 계속 딱딱 소리 내면서 움직여봐.
이거?
그 다음에 마우스 스크롤 돌려봐. 바뀌어?
안 바뀌어.
아, 뭐지? 나 아까 왜 바뀌었지?
아, 나 썼어, 이미 스킬.
근데 스킬 나 아까 두 번 썼는데.
아, 그래?
근데 왜 애들 너 못 잡냐?
내가 뭐, 바보 아니야?
어, 개우죠?
<laughs> 내가 여기 거 아, 씨발.
아, 드디어, 드디어 잡았다.
아, 나 진짜. 아, 춤추려고 했는데. 춤추려고 했는데, 아, 미치겠다.
아, 근데 너무 웃겨. 얘들 못 잡아.
내 귀는 대단했다.
나 자폭 뜨면은 나 진짜 춤추면서 돌아다닐 거야.
이거 뭐야? Super hot?
어, 그거 느리게 하는 거.
아.
Shockwave.
Shockwave 그거 가까이 있으면 그거 멈추게. 어지럽게. 머리 별 생긴다.
근데 안 되는데, 이거? 스킬 바꾸는 거?
그거 랜덤인가 봐, 그것도.
니가 잘못한 거 아니야?
뭐야 이거 슈링크가 뭐야?
니가 딴 거 누른 거 아니야?
슈링크?
슈링크?
슈링크 어떻게 해? 뭐야, 무슨 모양인데?
몰라. 사람 한 명 서 있어.
조그매?
어.
그거 너 조그맣게 변하는 거. 마리오처럼. 근데 지금 P40대. 야, 나와라. 찾았다. 어?
어, 뒤졌어. 성원아 힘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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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
슈퍼. 야, 가만히 있어. 어? 뭐야? 너니? 어? 아닌데? 나 방금 누구 쐈는데?
현아 거기 아니야. 애들 다 집안에 있어.
다 집안에 있다고? 어떻게 알아?
그런 거 같아. 그러니까 집안에 다 있는 거 같아.
아! 쟤, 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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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다. 쟤다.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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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죽인다.
얘? 걔 아니야, 걔 아니야. 나 했는데 죽었어.
나와. 방금 유탄 본 사람 나와.
창문에 앉아있는 애 아니야. 어, 걔 한번 때려봐.
얘인가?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야, 나 안 죽이면 공중부양 하는 법 가르쳐줄게.
차, 걔 아니야?
너 공중부양해서 잡았다. 너 제냐타지.
예, 나이스. 아, 왜, 아, 뭐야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미안, 미안.
애들을 잡아봅시다.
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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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. 눌러, 제발 눌러, 제발 눌러.
아, 막지마, 씨.
도망가는데? 아닌가?
왜 얘 옆에 있는데 nearby 뜨는 거지? 아니네.
막아, 막아, 막아,
어? 잠깐만.
성환이 피 몇이야?
30.
얼마 안 남았네.
누가 수도쿠 쓰는 거 아니지?
와우.
얘 아니네. 다 집안에 있다고?
나 말했잖아, 다 집안에 있다고.
지금 누구누구 살아있는 거야?
어떻게 알아? 어?
<laughs>
아, 망했다! 아, 나 피 10 남았어.
그냥 뒤져, 그냥 뒤져. 어쩔 수 없어. 졌어, 졌어, 이 판. 두 명 못 잡아. 아, 그렇지.
같은 데에서 죽었다.
야호!
이제 슈퍼박스냐?
어, 간다. 내가 간다.
그래도 난 스킬 쓰고 살았다.
아니, 뭐, 어딨어? 뭐 찾아, 이거.
Shockwave.
수도쿠다, 나. <laughs> 좆됐어, 니네 개새끼.
스도크? 가까이 가서 자포.
그러니까.
지금 가서 하면 안 돼. 이따가 해야 돼.
지금 말고, 좀 이따.
자, 오늘 난 이 차를 타고
성아, 같이 있자.
같이 자고? <laughs> 같이 죽자는 거야, 지금?
벌써, 하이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자폭하는 거 그거 모양 어떻게 생겼지?
아, 여기 먹어, 먹어.
먹자, 야. 동업자끼리 라면도 얼마 시킨 지 몇 분 됐어.
어? 얼마 안 됐어?
어, 10분 됐어. 어, 라면 시킨 지 10분 됐어.
존나 불었는데?
그러니까, 아예 뿌려서 먹어야지 맛있어, 이거. 여기는 아까 처음 먹으면 맛이 잘 안 나. 맛있냐?
아!
응.
지금 라면 끓였다는 얘기야? 어, 뭔 소리야? 야, 내 집에 누가 도둑 들었다. 신고하기 전에 나와라.
아, 응. 그럼 게임 열심히 해.
너 죽었냐?
좋았어.
뭐야?
뭐야? 아, 유탄 발사했냐? 아, 유탄 발사했구나.
나 지금 게이스 개 왔었어. 누구지? 니네 반이 아니, 니네 반인데?
이렇게 한 명 잡았다.
아 근데 나도 왜 죽지?
아.
다른 애들 막 썼으니까 그렇지, 바보야.
아.
<laughs> 쟤 왜 쏘고 아파해 혼자.
으아.
뛴다! <laughs> 뛴다! 뭐야? 어, 끝났다.
어! 저쪽에 내가 있다. 나 가짜다. 나 가짜다. 나 써봤자 안 죽는다. 안녕.
어, 그러네.
아 미안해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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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. <laughs> 나 진짜. 야 스킬 두 번 쓰게 했는데 왜 이런 거밖에 안 나오냐.
야 터지는 게 어떤 거지? 이름이 뭐였지?
한자 써져 있는 거.
야, 어떻게 바꾼다고?
나도 몰라. 혼자 되던데.
아, 씨발, 존나 덥네.
네. 어.
뭐라, 왜, 상황 뭐 있어? 뭐 해?
어.
뭐?
나 근데 컴퓨터는 3시간 이상을 쓰면 안 돼.
어? 여기 꺼야 돼?
그래서 또, 아, 혼자 고장이 나거든.
아.
근데 내가 한 지가 한 3시간이 넘었거든. 가자, 강규. 여긴 없고.
이 새끼 뭐야, 이거. 아, 이거 들어가는 건 아니구나.
뭐야? 야, 쟤 왜 같이 죽어?
야, 지친 거야.
<laughs> 같이 죽어. 뭐야, 쟤 뭐하는거야?
야, 은표 죽었어.
은비 왜 죽었어?
뭐 모르겠어.
야, 그거 참.
아니, 씨.
미친놈, 뭐야, 진짜.
<laughs> 나 근데 나 중력자탄이었는데 왜 그거로 되지?
희정아.
터지지? 나 분명 중력자탄이었단 말이야.
어.
어, 뭐야, 어, 살렸다.
<laughs>
아!
어, 나 튕긴 건가?
아니, 이거 서버 혼자 바뀌어. 이거 7판 하면 서버 혼자 바뀌어.
아까웠다. 인정.
여기까지.